요번에 홍수 피해본 그런 이끼들입니다. 이게 예,
는 한 480판 정도 되고요.
아, 488년
금액으로 환산하면 한 1,400,
아반떼 하나 날렸네요.
한 1,000판 정도는 <laughs> 좀 피해를 입었지 않나 싶긴 하거든요.
아, 맞죠.
이거를.
요거 다 보이실려나 모르겠는데 여기 앞에 지금 이렇죠. 이 전반적으로 다 그렇게 뒤집어졌습니다, 사실. 그래서 물이 꽉 다 잠겼어요. 그러다 보니까 뭐 둥둥 떠다니면서 이렇게 되네요. 다른 작물 하시는 분들 어떨라나 모르시겠네요.
그러니까 다른 분들도.
피해도 저희도 이 정도인데 진짜 뭐 대규모로 하시는 분들이나 그런 분들은 이제 진짜 피해 많이 봤을 것 같은데, 예, 여기 보시면 아, 밑에니까 예.